전 반갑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까지 이제 젠지 프로팀 이 그라가스와의 라인전에 대한 개념을 어느 정도 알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초반에 그라가스보다는 잭스가 좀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주도권을 가져오면서 이제 그라가스의 mana를 좀 빼므로써 이제 포탑 골드를 한두 칸 정도 이런 식으로 해서 차이를 벌리고. <laughs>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됩니다. 저 다 듣고 있습니다.
어,
얘 mana를 최대한 빼면서 이제 그냥 CS든 뭐 포골이든 조금씩 뜯으면서 성장하겠다. 맞죠, 그죠? 첫 번째 라인전을 굉장히 잘 보내야 돼. 내가 압박을 주면은 스킬을 나한테 털게끔 유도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너가 이거 미니언 먹고 싶지? 그러면은 나한테 쳐맞던가. 근데 너 이거 맞기 싫어?
음,
그러면 나랑 스킬 교환해. 나한테 스킬 써. 라는 마인드로 해야 되거든. 뭐 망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파면 망하긴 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CS도 많이 놓치는 것도 있고.
그쵸.
약간 지금 약간 왜 CS 놓치냐면은 되죠.
<laughs>
이게 한번 봐고 아쉽긴 하지만 방향성은 좋았잖아요, 그렇죠?
아, 예. 아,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보세요. 지금도 약간 메커니즘이 잘못돼 있어. 뭔가 쏠깃하겠다라는 마인드 접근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얘랑 비교하면서 마음가짐, 그러니까 이 고구마 두 개가 그라가스 수준 차이가 나야지 얘가 죽어주는. 그래서 얘의 유지력을 내가 이겨주려면 적어도 충포는 있어, 포션이 있어. 그래서 포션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최대한 포션을 가지고 라인 밀어놓고 가고 템포 봐오고 그걸 반복한다 보시면 1코 뜨면은 그때부터 너 죽여주겠다 이런 느낌을 박아 넣겠다라는 말. 속에서 얘를 밀어내기 위해서 라인을 밀기 위해서 비교한다라고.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 공통적인 문제점이 1렙 때 디테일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내가 웨이브가 지금 어느 정도 속도를 밀어야 걸릴지 안 걸릴지에 대한 인지가 좀 덜 되니까 불편한 라인전 하게 돼. 그게 얘가 원하는 라인전. 대충 지금쯤이면 생각 들죠, 맞죠? 그죠? 여기 걸렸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이번 웨이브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맞아요.
이제부터 생각하는 거예요.
빨리 밀어 넣어야 돼요.
그래서 빨리 밀어야 돼.
<laughs> 맞아.
왜? 다음 웨이브 걸릴 테니까. 이제 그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웨이브 때 라인전. 나쁘지 않죠, 이러? 그러면 이제 열매 보러 가야죠, 열매. 열매 보러 왜 안 갔어요?
어, 그러게요. 왜 <laughs> 이때 뭔 생각을 했지? 그냥 <laughs> 아, 그냥 괜찮겠는데? 이런 생각으로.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봐봐요. 웨이브 어때요, 이제? 웨이브에 대한 생각이 없어서 그래. 웨이브 어때요?
아, 이제 밀리는 라인이죠, 이제.
그렇죠. 이거 뭐 열매 먹고 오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
내가 걸 수 있죠. 크산테 너 집 가지 마. 너 궁도 없잖아. 하고 크산테가 이제 머리 박으면서 이 웨이브를, 그러면 그때 내가 쏠기 때문에. 그러니까 웨이브에 대한 생각이 중점이 아니고 약간 건처럼 얘를 그냥 죽여야지 이게 생각이 잡히고.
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생각으로 <laughs> 게임했어요.
잭스 같은 챔피언은 이게 롤을 잘해줄 수가 없어요.
전 나름 라인전에 대해서 개념이 많이 올라와 있다 생각을 했는데 <laughs> 전혀 아니었네요, 그게.
<laughs> 아, 네.
<laughs>
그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없는 수준은 아니에요.
네.
라인전에 대한 생각이.
아,
근데 이제 얕아요. 생각이.
아,
그러니까 웨이브를 쌓아야 되겠다, 뭔가 쌓으면 좋다 이 정도는 아시는데 그 다음 웨이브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스탠스 해야 되고 내가 컨디션이 구리니까 어떻게 해야 되고 그게 생각이 없어요. 지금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어떻게 도약 쓰면서 <laughs> 이봐.
얘가 오지도 않았는데 뭐 했어? 그러니까 웨이브를 밀겠다 생각이 아니야.
<laughs>
얘를 딜교하겠다 생각인 거야. 이해되시죠?
어, 맞아.
그게 문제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코치님.
네. 그리고 아마 한 번에 이게 절대 안 될 거예요. 한 번에 이게 적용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계속 그 피드백 때 제가 드렸던 내용들 상기시키는 초반에 작업이 필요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신청할게요. 아, 이렇게 마무리했네요. 야, 나는 나 라인전 꽤 잘한다 생각했는데 꼬몽 학생 <laughs> 롤을 계속 하셔야겠습니까? 아, 근데 그 피지컬이 어느 정도 기준이라를 이제 물어봤을 때 뭐 그 캐치볼 하듯이 뭐 시속 50km 공 그 정도 비유만 드는 거 보고 아, 너무 롤을 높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을까. 우린 진짜 아예 개념이 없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 일단은 확실히 그 최근에 봤던 AI 그 프로 관전러 있죠, 솔랭 리포트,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알차네요. 솔랭 리포트에서는 이런 구도 자세하게 가르쳐주지 않고 말 그대로 그냥 진짜 CS 못 먹는다, 너 CS 많이 못 먹는다, CS 잘 챙겨 먹어라, 그냥 당연한 것만 얘기를 하잖아. 그것보다 이게 훨씬 더 뭔가 좀 머리를 띵하고 울리게 하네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내가 그러니까 이 무빙만으로도 이 새끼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알고 있나 봐요. 철권을 하고 계시네요. 딱 그 말이 딱 전곡을 찔렀어. 그래서 솔랭 리포트 사지 마시고 코칭 한번 받아보세요. 부시골플 여러분들. 숙련도 좀 있으신 분들 기준. 솔직히 챔피언 숙련도 없는데 약간 코칭을 받으려 한다? 그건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 라인전을 잘 못하고 있는 건 맞긴 한데 라인전 어느 부분이 긴가민가 하시면 그냥 저처럼 이렇게 사람한테 코치한테 물어보세요. AI한테 물어보지 말고. 잭스 한번 합시다. 그러면 오늘은 이거 잭스 한번 하고.